자, 요즘 말이죠. 데이터 댐, 데이터 댐 이런 얘기가 하도 많아요. 근데 그게 도대체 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직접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알아보러 왔습니다. 자, 일단 이곳이 데이터 댐에 물을 대는 정보를 수집하는 그런 기업이라고 하거든요. 과연 어떤 정보를 수집하는 거고 어떻게 그 정보를 모아놓고 어떻게 돈을 버는지에 대해서 한번 제가 낱낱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 발표에 의하면 2025년까지 무려 58조 원을 써가지고 90만 개의 일자리를 창출한다라는 데이터 댐. 예전에 경제 대공황 때 미국에서는 기간 산업을 통해서 일자리를 창출했죠. 그게 바로 후버댐입니다. 댐을 지으려면 사람이 필요하잖아요. 사람을 고용을 합니다. 그 사람들은 월급을 받잖아요. 소비를 합니다. 이렇게 해서 경제를 선순환시키겠다 이런 뜻인데 데이터 댐은 그런 공사가 아닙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58조를 어떻게 쓰겠다는 건지 90만 개의 일자리를 어떻게 만들어내겠다는 건지 이해가 가지 않았거든요. 그렇다면 어떻게 모집하고 어떻게 움직여서 어떻게 활용을 하는지를 알아보고 그러면 그걸로 어떻게 돈을 벌 수 있는지를 알면 이 핵심 산업에 대해서 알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제가 데이터를 수집하는 곳, 가공하고 거래하는 곳, 활용하는 곳 이런 데를 직접 찾아가서 그리고 정확한 정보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데이터 댐에 관련해서 가장 권위 있는 분을 제가 모시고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까 하는데요. 본인 소개를 좀 부탁드려도 되겠습니까?
예, 크라우드웍스에서 이제 사업 총괄을 맡고 있는 김대영 이사입니다.
크라우드웍스는 뭐를 하는 곳인가요?
크라우드웍스는 이제 인공지능을 가르치기 위한 데이터가 필요하거든요.
네네네. AI를. 네네.
그 데이터를 많은 분들하고 같이 생산해내는 그런 데이터 공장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걸 위해서 첫 번째 단계가 데이터를 수집하는 댐에 모으는 과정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 댐에 모으는 과정을 아직까지는 AI가 스스로 못 모으니까 우리가 물길을 대줘야 된다는 거잖아요.
예, 예.
그러면 여기에서 사람들이 무슨 작업을 해서 여기다가 집어넣어요?
초기에 저희 인공지능 스피커들이 연구원들의 30대 남성의 목소리만 가지고 학습을 했어요.
네. 아, 그러니까 30대 남성이 얘기하면 잘 알아듣겠네요.
예, 예. 근데 이제 성별이 달라지든지 사투리가 좀 섞이든지 이러면 못 알아먹는 거죠.
어허. 어허. 아, 난 40대 남자라서 못 알아듣나?
<laughs> 그래서 이제 다양한 연령의 성별 뭐 이렇게 이제 학습이 돼야 다양한 데이터를 마구 때려 넣어줘야 얘가 이제 충분히 학습해서 여러 환경에서 이제 답이 되는 거죠.
네.
요즘은 이렇게 음성 수집 같은 것뿐만 아니라 이미지 가공, 뭐 bounding box 여러 형태의 작업들이 있으면서 소득이 이제 올라가고 직업으로 이제 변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데이터 댐 관련해서 일자리가 몇십만 개, 나중에는 뭐 190만 개인가까지 이제 목표로 하고 있다고 뭐 얘기를 들었는데, 근데 지금 데이터 댐에서 만약에 AI가 고등학생 수준으로 올라왔어요.
예. 예.
스스로 학습하기 시작해요.
예.
그러면 이 정보를 집어넣어주던 사람들은 더 이상 일자리가 없잖아요.
그래서 인공지능이 스스로 학습할 수준은 언제로 저희가 예상을 하냐면요.
네네.
보통 전문가들도 한 15년 정도는 더 보고 있습니다.
빨리 잡아야.
아, 그러면 이제 어느 정도 안정적인 일자리라고 봐야겠네요.
예.
또 한 가지 제가 궁금한 게 데이터를 수집하잖아요.
예.
여기에서 나는 한 단계 위로 가고 싶어. 이 분류하고 수집하고 하는 과정이 아니라 나는 조금 더 상위 단계로 가고 싶어. 이것도 가능해요?
단계를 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반복적인 형태의 작업도 있어요.
그걸 labeling이라고 하죠.
그건 숙련도에 따라서 사실은 이제 동일한 작업을 남들보다 1.5배 빠르게 하면 소득이 1.5배 많아지는 거고요. 자기가 예를 들어 법을 전공했다.
아하.
그러면 이제 법 관련 AI를 만들 때 자기가 가진 또 특수한 그 지식이라든지 역량이 있으면 조금 더 높은 단가로 이제 작업을 할 수 있고요.
네. 오.
의료 같은 경우는 사실은 약간 뭐 의학을 전공했다든지 뭐 그런 지식이 있어야 정확하게 이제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산업별로 분화되면서 요 인공지능 데이터 labeling에 대한 난이도라든지 이런 것도 이제 단가도 올라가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 방송 일은 이게 직업군이 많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데이터는 상당히 소중한 데이터거든요.
예. 예.
여기 취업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저희는 이제 뭐 이 고용 관계가 있지 않고요. 저희 크라우드웍스 회원가입을 하시고 교육을 이수하신 다음에 떠 있는 프로젝트 중에 자기가 할 수 있는 거를 참여해 가지고 작업을 꼼꼼하게 잘 하시면 잘 하실수록 좋은 작업들이 더 배당이 되고요.
아. 이게 그러면은 혹시 앞으로 요게 이 사업이 계속해서 발전해 나가면서 좀 우려되는 부분, 많은 분들이 걱정하는 부분이 있습니까?
그래서 저희도 이제 데이터 수집할 때 많은 분들이 이제 자기 개인정보 이슈를 많이 얘기하세요.
개인정보. 예, 예.
그래서 저희도 사실 그런 사례들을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수집 당시에는 다 동의를 받고요. 정확한 그 목적에 맞춰서 쓰고, 그리고 사실은 인공지능이라는 게 학습을 하고 나면 원 데이터는 사실 필요하진 않아요.
그럼 데이터는 소각돼요.
그렇죠. 없이 폐기하는 거죠. 목적을 달성하면. 네.
그러면 이게 5G하고 연결이 돼요?
데이터가 사실은 용량이 어마어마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거는 통신 속도가 빨라지면 전체적인 이 사이클에 흐르는 속도가 이제 어마어마해지고, 그렇게 되면 이제 스피드들이 올라가는 거죠.
때문에 쌓이는 데이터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이 주고받는 데이터와 통신 환경이 중요하겠네요.
아, 그렇죠. 예. 중요하죠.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다 이제 서로 얽히고 설키면서 같이 발전해야 전체적인 국가의 인공지능도 올라가는 거지, 한 영역만 그렇게 뭐 치고 나갈 수가 없는.
이 데이터라는 것은 끊임없이 지금 더 수집을 해야 되고 부족한 게 오히려 문제지 많아서 문제가 아닌 상황이고, 그리고 이것이 지금 현재 갖춰져 있는 우리나라의 굉장히 큰 핵심 산업들하고도 연관되어 있는 것도 굉장히 크고, 그리고 이 기반이 마련돼야지만 이게 인프라가 돼서 서로 상생하는 시너지 효과를 일으킨다.
맞습니다. 예.
이렇게 이해도 될까요?
예, 맞습니다.
아주 오늘 쏙쏙 들어오는 말씀 감사했습니다.
아이고, 예, 감사합니다.
자, 저희가 일반적으로 데이터 댐 하면은요, 그냥 뭐 발표되는 뭐 브리핑이나 듣는 정도? 그리고 사람들이 많이 관심이 없습니다. 근데 내가 만약에 이 일자리를 진짜로 해서 돈을 벌 수 있다, 그럼 관심이 있을 거거든요. 그러면 제가 직접 한번 어떻게 돈을 벌 수 있는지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고요. 일단 이게 회원가입하고 들어가면 이 크라우드웍스라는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이렇게 보여요.
네, 맞습니다.
아, 그러면 프로젝트가 떠 있고 내가 이거를 클릭해서 들어가서 뭔가를 하면 그게 수익으로 환산이 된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실습 프로젝트를 하기 전에 아카데미라고 있어요.
네. 네. 아, 뭘 배워야 돼요?
네, 네,
아, 이거 의무 과정입니까? 아, 그러니까 로그인하고 들어가면 돈을 벌기 위해서는 이 아카데미를 수료해야 된답니다. 데이터 labeler 교육 참여하기. 아, 이게 labeling 작업을 하는 그 아카데미군요.
데이터 labeler 육성 과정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러니까 요거를 배우고 나서 이거 완료를 수료를 하면은 제가 돈을 벌러 들어갈 수 있는 거죠.
네, 맞습니다. 40분 정도.
아, 40분이면 끝나요?
네.
간단하네.
근데 이제 이거를 다 수료를 완료를 하시 퀴즈까지 보시고 여기 보시면 text tagging 훈련 그리고 bounding 훈련 입문이라고 써져 있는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실 수가 있어요.
네. 아, 입문 과정을 통과해서 이 사람이 아, 제대로 공부했구나, 이제 돈을 벌 준비가 돼 있구나 라는 걸 테스트하는 거네요. 동물의 가장자리 박스를 그리는 작업입니다. 10개 작업을 모두 제출 통과하면 다음 난이도. 오, 약간 이거 게임 같은 느낌도 있는데? 여기 나 잘하겠는데? 작업 시작. 엄청 빨리 할 거예요. 오케이. 아, 이렇게 하면 커지는구나. 그 다음에 드래그를 이렇게 하고 기가 막히네. 제출하고 다음으로.
더블 클릭을 한번 하셔야 돼요.
아, 더블 클릭.
동물 클릭해 주시고 저장.
동물
네. 그러면 이제 제출하고 다음으로.
제출하고 다음으로. 야, 이거 조금만 연습하면 점점 늘겠는데요? 점점점 숙달이 되면 나는 고숙련 노동자가 되는 거고, 거기서 더 잘하면 검수자가 되는 거고, 이런 식으로 진급도 가능하고.
네, 맞습니다.
이거, 아, 나 이렇게 찬양하면 안 되는데?
네, 맞아요.
어? 이야!
각각 하나씩 해주시면 돼요.
아, 난이도가 올라가는군요. 두 개를 해야 되는구나. 전문가입니다. 더블이. 오호. 이거 만약에 검수자가 틀리면 어떡해요? 내가 제대로 했는데 검수자가 틀렸어.
그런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가이드가 명확하게 있기 때문에.
아, 그래요? 이거 다 했는데요?
네네.
이게 끝난 거예요?
네, 맞습니다.
간단한데?
그리고 지금 자동 이제 검수가 돼서 반려 사유가 나온 거예요.
네. 나 반려됐어요?
네.
이거 나 잘하겠는데? 이거 엉망인데, AI가. <laughs> 반려사유, bounding 범위가 틀린 bounding box가 있습니다. 아, 이게 밑에 발! 그림자가 살짝 넘어가니까 발이 안 보였어요. 오, 완료했어요. 20원 벌었습니다.
이게 20원을 버신 게 아니라 10장이 나오면은 20원 곱하기 10이 됩니다.
네. 네. 아, 200원을 벌었습니다.
<laughs> 이제 데이터 labeling을 하셨는데 저희가 수집도 하고 있어요.
네.
수집을 이미지당 몇백 원 이런 좀 어려운 이미지는 몇천 원 그런 거 수집을 하면은 거기에서 또 포인트가 쌓이고 프로젝트 종류가 엄청 다양합니다.
아무튼 제가 직접 해봤는데요. 그리고 이거는 입문 과정이라 그냥 테스트 과정이라서 금액이 낮았는데 프로젝트들 같은 경우에는 금액이 꽤 높은 게 많거든요. 이거 가입해야겠는데? 이거 좋은데? 네, 오늘은 데이터 댐에 관련된 이야기 중 수집 가공, 거래, 활용 중에 수집 가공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봤습니다. 자신하건대 유튜브 어디에 올라오는 데이터 댐에 관련된 이야기 중에서 이것보다 더 확실한 정보는 없었을 겁니다. 데이터 댐의 정보 수집 가공. 네, 요거는 완벽하게 끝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는 거래에 대해서 알아봐야 되는데요. 거기서도 한번 어떻게 일자리가 창출되는지, 어떻게 돈을 벌어들일 수 있는지, 어떻게 앞으로 유지가 될 수 있을 것인지 확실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것만 보세요.